안녕하십니까, 마초티비의 마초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오늘은 또 돌돔 낚시가 아닙니다. 지금 먼바닷구는 태풍 영향 때문에 뭐 태풍이 오는 것도 아니고 가는 것도 아니라 그렇게 뭐 낚시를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전혀 되지가 않습니다. 자, 오늘 그래서 돌돔 낚시가 아닌 워킹 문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문어도 많이 잡을 생각도 없고 딱 한 마리만 잡아가지고 제가 먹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하시죠. 자, 해양공원도 낚시를 이제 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낚시 금지 구역이 따로 있습니다. 메인 저 앞에, 저 앞쪽에 보시면 해양공원 메인에는 낚시를 할 수 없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양쪽 테두리에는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근데 거짐 이 동네가 여기가 뭐 문어의 성지라고 보면 저는 어렸을 때 정말 많이 왔던 그런 곳이라 오늘 여기서 문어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뽕돌을 저는 이십오 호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십오 호가 아니고 거의 사십 호를 흘려도 안 될 때가 있어서 일단은 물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. 자, 워킹 문어는 채비는 이렇게 끝낼 겁니다. 굉장히 간략합니다. 여기는 수심도 깊고 문어도 굉장히 많은 곳이라 거의 버티컬 낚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이 동네는. 근데 이 동네가 문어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하루 종일 조명을 켜기도 켜지만은 뭐 플랑크톤 같은 게 집어가 되면 작은 물고기들도 집어가 되기 때문에 정말 문어 두 종류들은 이 동네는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뭐 돌산, 돌산 앞바다에서는 뭐 거의 해양공원이 최고였다고 봐야죠. 오늘 낚시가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낚시를 할 컨텐츠가 아니라 문어를 잡아서 먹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라서 좀 물색깔이 탁하니까 좀 밝은 계열로 좀 바꿔봐야 되겠습니다. 문어 낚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조금씩 액션 주다가 묵직하면 무조건 챔질이 먼저니까 챔질이 안 돼가지고 빠지는 경우가 문어는 제일 허다합니다. 아따, 뭐 땡기든지.
누구인가?
자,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낚시 통제구역입니다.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곳은 이쪽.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워킹을 할 수 있는데 이 정도면 뭐 충분한 거리입니다. 충분히 여기는 문어가 나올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딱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를 하는 걸로.
왔다, 풀떼기 많다. 해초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한 마리 왔다. 헤헤, 쭈꾸미냐? 문어다. 지알탱이만한 문어 하나 나왔습니다. <laughs> 다리도 한 짝 없냐? 아유, 꼬부랐구나. 선생님, 가냐? 먹물 싸부냐? 자, 한 마리 나왔으니까 좀 더 해봅시다. 아따, 굵은 거 한 마리만 나오면 바로 철수인데 겁나 깊네. 바로 물어보네. 그냥 어이씨, 놀래라. 와, 거의 지금 한 시간 만에 한 마리 잡았네. 근데 저 왼쪽으로 좀 더 가고 싶은데 낚시를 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안 그래도 시국이 시국인지라 또 많이 모이면 또 안 될게 여기서 딱 부지런히 해서 한 마리만 더. 진짜로 캐스팅 게임을 할 거면은 이 장구통리를 안 갖고 오고 스피닝릴을 갖고 왔을 건데, 이 해양공원은 딱 이 벽면에 벽면에 많이 붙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. 문어들이. 왔어. 이거 온 거냐? 와, 또 저리가 빠른 게 잡았다. 어이, 드롭봉 되겠냐? 으차. 그치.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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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아, 거짐, 거짐 두 시간 반 만에 잡아냅니다. 와. 예? <laughs>
우와, 와, 감사합니다.
네. 네. 됐어, 철수. 철수, 철수. 채비도 풀어. 거짐 진짜 세 시간 만에 퇴근하네요. 갑시다, 가. 이제 문어를 잡고 닭 한 마리 먹으려고 이 세 시간 동안 고생을 하다 왔습니다. 자, 닭에 문어 한 마리 그거 <laughs> 넣어보려고. 뭐 초복도 끝났고 중복도 끝났는데 이제 진짜 지금부터가 뭐 생각하는 이제 진짜 오리지널 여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저처럼 돌돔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굉장히 숨이 턱턱 막히는 그런 날이 될 거고, 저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몸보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준비해갖고 온 거는 닭은 이렇게 준비해갖고 왔습니다. 이미. 여기다 물 넣고, 물을 얼마나 내야 되지?
자, 뭐 요즘은 간편하게 잘 나오니까 이거 하나면 끝나봅니다. 자, 지금 여기 오니까 저기서 또 노래를 부르는 분들이 있어갖고 내심 저작권이 걸리지 않을까 내심 또 걱정이 됩니다. 오늘 진짜로 버라이어티 하나에 닭 한 마리 먹는데 일단은 이건 좀 푹 삶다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그때 문어를 넣겠습니다. 자, 요거 끓는 동안에 또 이런 데 나왔으면은 한 잔 먹어야지. 여름에는 소맥만한 게 없어. 자, 한 잔 하십시오. 약 이제 삼십 분 정도 삶았으니까 문어를 한번 여보겠습니다. 확실히 돌문어들은 뻘이 없어. 맹물 샤워 한번 하자. 자, 들어가 봐라. 뜨겁고 나이. 우음이 날린 거. 한 시간 십 분 끓였습니다. 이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리해 봅시다. 저는 제 손으로 백숙을 해 먹은 게 처음입니다. 백숙이야 뭐 넘이 해주는 것만 먹어봤지. 요즘 뭐 밀키트식으로 조리만 해도 다 나오는 그런 상황이니까. 아, 오늘 진짜 세 시간 동안 고생해서 잡은 문어입니다, 이게. 그리고 이거는 그냥 가게에서 가져온 전복이고, 국물이 빨개졌습니다. 와, 대박. 우, 살점이 떨어져 나간다. 막 잘 익었다. 오, 다리 떨어졌어. 확실히 문어랑 삶으니까 색깔이 좀 붉은색으로 변했습니다. 와. 자, 국물이, 국물이 진국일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진짜 예술이다. 와, 소금장. 그래, 여름에 뭐 별거 있어. 기다리면서 다 먹어볼 뻔했네, 술. 와, 이거. 닭다리 한번 가봅시다. 뜨거라. 자, 보이십니까? 문어가, 문어 색깔이 딱 배어가지고 닭에 소금장 찍고. 음!
이거 정말 잘 익었네. 이거 진짜 몸보신이다. 국물이 뭔 맛이 나지 이게 도대체? 아, 국물 완전 진짜 예술이네 이거. 제가 절대 빠질 수 없는 갓김치입니다. 이 느끼한 것도 싹 다 잡아줄 수 있고, 저는 퍽퍽살을 원래 안 먹는데 퍽퍽살이 너무 잘 익었습니다. 정말 맛있게 익었어요. 음, 전복보다 맛있는 게 이 백숙이고, 백숙보다 맛있는 게 문어다. 요거 먹고 힘내가지고 올해 돌돔 싹 다 잡아보려 합니다. 제가 뭐 잡힐지 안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쑥놈이다요. 정자주머니가 있는 게 본게. 근데 보통 이게 머리를 디비 까가지고 아, 내장을 빼고 하는데, 뭐 흔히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이 갈색, 이 똥이, 똥이라고 하는데 이게 정말 맛있으면 된장국 끓여 놓으면. 근데 오늘 된장국이 안 되니까 그냥 오랜만에 먹어보자. 이게 아닌 것 같아. 그냥은 못 먹겠네. 응. 다 먹었어 벌써? 백설공주도 울고 갈 복숭아구만. 음. 음. 오늘 뭐 촬영을 위해서 한 네 시간 동안 고생을 좀 했는데, 먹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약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자, 이 영상이 뭐 올라갈 때쯤 되면은 뭐 저는 이제 돌돔 낚시를 하고 있, 있을 거니까 뭐 더 좋은 영상, 더 스펙타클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음번에 또 태풍이 와서 이렇게 장기간 동안 낚시를 못 간다 그러면 그때는 제가 장어를 잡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들어가세요.
퇴근할 때 됐어. 퇴근하고 싶어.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갈 때 됐어. 퇴근할 때 됐어. 퇴근하고 싶어. 퇴근할 때 됐어. 퇴근하고 싶어.